세입자 이제 명도 문제 이런 부분들이 건물 매매할 때 많이 이제 건물주 입장에서 많이 신경 쓰이는 부분이거든요.
음. 음. 아, 건물이나 상가 명도할 때.
예, 매매할 때 그 건물에 세입자가 있지 않습니까?
예. 네네네.
그 세입자를 어떻게 명도를 시켜야 되지 하는 부분이 특히 이제 상가 건물 관련해서 문제가 많습니다.
음. 아, 그러니까 좀 임차인의 그 뭐랄까 권리를 많이 보장해 주잖아요.
예,
상가 임대차 보호법이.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명도가 까다롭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상가임대차 보호법에서 우리 갱신요구권 10년 이런 보장도 있고, 그래서 법이 많이 강화됐기 때문에 이제 세입자를 내보내는 게 굉장히 좀 어려워졌어요.
음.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건물을 사고 팔면서 아, 이거 세입자를 도대체 어떻게 명도를 시키지?
음. 어.
또 뭐 그렇다고 해서 지금 사는 사람이 그대로 승계받는 조건으로 뭘 하게 되면 간편하고 좋은데 사는 사람도 다 이제 용차가 있기 때문에.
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뭘 리모델링 한다든지 아니면 좀 월세 좀 올려가지고 다른 거 용도로 활용한다든지 뭐 난 1층에 커피숍 놓고 싶다 뭐 이런 것도 많고.
예, 음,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그런 용차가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보통은 세입자, 기존 세입자들을 좀 이렇게 정리를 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거든요.
음.
근데 이제 그거를 본인이 취득해가지고 스스로, 매수인 스스로 이렇게 정리하기에는 좀 너무 버거운 거예요.
음.
세입자 성향도 잘 모르고 또 이게 그동안 그 임대차 관계가 어떻게 됐는지를 정확히 모르니까 불안불안하지 않습니까?
어. 그렇죠. 아. 그리고 전 건물주랑은 또 임차인이랑 친할 수 있지만 또 새로운 건물주는 어떻게 보면 또 이렇게 뭐 침략자처럼 느낄 수도 있잖아요.
네, 그렇죠.
외부인처럼.
사람 관계도 조금 이렇게 예전 주인하고의 관계만큼만 못하지만 더구나 이제 권리 관계, 우리가 이제 뭐 차임을 얼마나 연체했다든지 또 과거에 뭐 어떤 사연이 있었다든지 그런 부분들을 알지를 못하니까 웬만하면은 그냥 매도인이 건물 파는 사람이 좀 정리해 줬으면 하는 게 바람이고, 만약에 이제 부득이 이제 그 사는 사람이 넘겨받고 알아서 해라라고 하게 되면 건물 가격을 굉장히 많이 좀 디스카운트를 요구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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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요. 음. 네. 음. 아, 명도는 내가 할 때 할 거니까 아, 저렴하게 달라.
그러니까 많이 깎아달라. 예, 예. 그분 입장에서, 사는 사람 입장에서는 사실은 어찌 보면 명도라는 부분이 굉장히 그 위험 요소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렇습니다.
시간 대비 뭐, 예.
그래서 이제 그게 그 위험을 에 대한 대가 이런 부분을 이제 바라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이제 부동산 매매가, 상가 매매가 잘 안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명도 때문에.
어, 어,
예. 그래서 이제 명도에 관련된 이제 그런 이야기를 좀 나눠보고 싶은데, 일단 좀 그 분명한 것은 세입자 명도가 만만치가 않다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이걸 너무 쉽게 생각해서 세입자하고 뭐 이렇게 한번 말 이야기를 해봤더니 저기 뭐 매매되면 저기 나가 드려야죠.
음,
그렇게 쉽게 세입자가 이야기를 하길래 그걸 믿고 그냥 계약부터 덜렁 해놨다가 세입자가 말을 바꿔서 그 태도를 돌변하게 되면은 결국은 세입자 명도를 못 시키게 되면 매매 계약 위반이 되잖아요.
음. 또 마음이 변화, 그렇죠.
매도인이.
음,
그러면 그 뭐 상가 건물 매매라는 것이 보통 뭐 수십억 이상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그 계약금만 하더라도 수억 원 이상이 되거든요.
음, 음.
그러면 이제 그 배상 책임을 다 매도인이 부담하기 때문에
아, 또 계약서에 또 특약사항에 넣었을 경우는 저 매도인이 계약을 파기해야 되네요.
그것도 이제 한 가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예.
매도 임차인 명도에 관해서 뭔가 이제 어떻게 한다라는 말이 없으면, 물론 이제 지금처럼 말씀하신 것처럼 임차인 명도는 매도인 책임이다.
음, 음,
또 매도인이 책임지고 한다.
음,
뭐 이런 부분이 있으면야 매도인 책임이 당연하겠지만, 만약에 그런 부분이 없이 그냥 그 일반적으로 그냥 계약서에다가 그 적었다.
음. 없이. 네.
그러고 하게 되면 과연 임차인을 명도시켜야 되느냐, 계약 마무리하면서
음. 누가?
아니 그 매도인이 예, 해야 되느냐라고 하는 부분이 법률적인 측면에서는 사실은 분명합니다.
예. 음,
왜냐하면 매도인의 책임이에요.
음, 어,
왜냐하면 이게 우리가 부동산의 그 권리 이전이잖아요.
음,
뭐 매매죠, 그죠?
그렇죠.
매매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소유권 이전 플러스 그 다음에 그 공간에 대한 점유 이전을 두 가지를 필요하다는 거예요.
음, 음. 아, 두 가지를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매수인이 쓸 수 있도록 소유권을 이전하고 그 다음에 그 공간에 대한 점유권, 이 부분을 매수인이 한테 넘기는 거거든요.
아, 음,
근데 그거를 승계받지 않은 임차인 이 점유하고 있으면은 점유를 못 넘기게 되는 꼴이 되잖아요.
어, 음, 어,
그래서 이제 속성상, 매매 속성상 계약서에 다른 언급이 없다고 하더라도 임차인의 명도 책임은 기본적으로 매도인한테 있다.
음. 아, 매도인한테 있는군요. 저는 그거 승계가 되는 줄 알았는데.
예, 그럼요. 그렇죠. 이제 뭐 주택 같으면은 또 뭐 조금 다를 수는 있죠.
음,
주택은 그게 뭐 아파트 같으면은 그냥 그게 세입자가 있으니까 이심전심으로 당연히 2년 뭐 기준으로 해서 나머지 기간은 매수자가 부담한다.
예, 음, 음, 네.
이렇게 하는 것이 그게 약간의 묵시적인 합의일 수 있잖아요.
관례,
관례에 따른 합의일 수 있잖아요.
음,
근데 상가 건물은 그런 합의를 기대하기는 힘들거든요.
안 했을 경우,
예, 그런 특약이 그런 이제 관례가 있다고 보기도 힘들고, 그래서 이제 기본적인 책임은 매도인한테 있는 겁니다.
어,
예.
야, 그러면 다 써야 되겠네요. 임차인은 승계하는 것으로 한다라고 뭐, 만약에 그러신.
그렇죠. 매도인 입장에서는 그런 임차인은 승계한다, 매수자가 승계한다, 임대차 계약은 승계한다, 이런 표현이 매도자 입장에서는 꼭 필요한, 왜냐하면 그걸 안 적게 되면은 임차인을 명도해야 되는구나, 명도 책임이 매도인한테 있다라고 법에서 판단될 가능성이 더 크거든요.
음, 음, 아,
예. 그래서 그런 만큼은 이제 어쨌든 이 매매 과정에서 상가 건물 매매 과정에서 임차인 명도가 굉장히 조금 크게 받아들여질, 가볍게 보아서는 안 될 그런 부분이다.
음. 진짜 그러네요. 전 승계로 그냥 만약에 뭐 언급이 없으면 당연히 승계하는 걸로 생각했는데, 야, 이게 법으로 따지면 이게, 아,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이제 명도가 그만큼 좀 이렇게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부분이고, 자, 그렇다 그러면 이걸 그러면 세입자 말을 그냥 가볍게 믿고 좀 나가드릴게요.
어, 음,
뭐 매매되면 내가 비워드려야죠. 뭐 이렇게 이런 말을 가볍게 믿고 그냥 계약을 해서는 이제 절대 안 되는 것이고, 그게 잘못하면 자기 족쇄가 돼버리잖아요.
음, 음, 그렇죠.
당장 이제 이걸 세입자 명도 책임을 못 지키게 될 경우에는 매도인이 그 계약금, 어마어마한 계약금의 손해 이런 부분을 다 져야 될 수가 있으니까 세입자한테 매달리게 되는 상황이 되는 거죠.
음, 어, 야, 그러니까 끌려다니겠네요.
내가 끌려다니죠.
아주 그냥 완전 그냥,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 과도한 이사비, 명도비 이런 부분이 이제 나갈 수밖에 없어서 섣불리 그렇게 세입자 말만 믿고 매매 계약을 해서는 안 된다.
음, 음,
그게 이제 팁이고요.
음, 네,
그 다음에 그렇다 그러면 어떻게 처리하는 것이 좋으냐?
네,
당연히 그거는 이제 확실한 뭔가의 보장책.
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매매 계약 이전에 세입자가 명도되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음, 음,
세입자가. 그래야지 이제 어떻게 보면 더 이상 화근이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이제 그런 차원에서 한번 최근에 제가 다루고 있는 사건에 합의서를 한번 써봤는데요.
네,
이 사건도 이제 세입자 명도가 아직 안 된 상태에서 세입자는 협조해주겠다, 이게 말은 하는데 그걸 이제 그대로 믿을 수가 없기 때문에 단단하게 이제 약속을 받는 차원에서 이렇게 이제 합의를 한번 써봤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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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래서 언제 언제까지 매매 계약 체결일이 이제 한 1월 예를 들면 17일, 18일 정도가 예상되고 있는데 1월 15일까지 한 2, 3일 전에
음, 음, 음,
인도한다, 명도한다, 이렇게 이제 합의를 했고요.
음, 음,
근데 그래서 이제 그 명도에 따른 절차로 열쇠를 이제, 예, 열쇠를 다 이제 임대인이, 건물주가 관리하는 걸로 넘겨받는 걸로 하고, 다만 요 임차인이 짐이 좀 많아요.
음. 아, 시건장치까지. 음, 음,
영업은 안 하고 있는 사람인데 짐이 좀 많아서 짐만 좀 보관하겠다.
음, 네,
잠깐 임시로.
음. 야, 요런 것까지 다 써야 되네요.
요런 합의입니다. 그렇죠.
짐까지.
예, 그래 이제 명도가 끝났다라고 하는 부분을 이제 표명할 수가 있는 겁니다.
문서로.
예.
음,
자, 그리고 그 뒤에 이제 인도일 이후 1월 15일인데 1월 15일 이후에는 어떠한 경우에라도 갑의 허락 없이 이 부동산에 을이 출입할 수 없다.
음,
그리고 짐을 반출할 경우에도 갑의 허락을 받아야 된다.
음,
이렇게 이제 명시를 했고요. 그 다음에 그 일정 기간 안에 이제 갑이 시간을 정해가지고 빼나가라 이렇게 통지를 하는 경우에 그 을은 그 기간까지 짐을 반출해야 된다.
음. 음.
그 다음에 이 반출하면은 뭐 임대차 보증금이나 이사비를 주겠다.
음.
그리고 만약에 반출하지 못하면 그 짐의 소유권은 그 갑의 것이다. 이제는 갑의 것이다.
음.
그리고 갑이 마음대로 처분할 수 있다. 이렇게 해놨어요.
아, 갑의 소유로 되고 처분할 수 있다.
그렇죠. 그렇게 강력하게 지금 돼 있지 않습니까?
어. 음.
그래서 이렇게 쓰셔야 그걸 이제 매매 계약 전에 이 정도를 쓰게 되면은 명도가 됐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음.
물론 이제 이 경우는 이제 그 세입자, 기존 세입자의 짐이 좀 많아서 영업은 안 하고 있는 세입자이기 때문에 좀 집만 보관해 두는 그런 형태로 할 수가 있는데, 만약에 이제 뭐 그 이미 짐을 옮길 수 있는 세입자들 있잖아요.
음. 음. 음.
그러면 깔끔하게, 그건 깔끔하게 그냥 하면 되는 거고, 요 사건은 이제 짐이 너무 많다고 이야기하니까 짐 보관은 내가 허락해 줄게.
그렇죠. 뭐 단순한 예. 예. 음. 어, 어.
그 대신 그 위험 요소들을 다 이제 걷어낸 그런 합의서를 이제 만든 겁니다.
음. 아.
그래서 그만큼은 이제 이게, 상당히 그 단단하게 약속을 좀 해야 되는구나, 이런 걸 느끼실 수 있잖아요.
음. 아, 그러니까요.
그죠?
이 어떻게 보면 임차인은 기분이 나쁘겠지만 어떻게 보면 그 건물 소유자로서는 정확한 거네요.
네. 그렇죠.
예, 단호하게.
예. 그렇습니다. 이렇게 해야 이제 뭐 명도가 됐냐 안 됐냐 이런 거 가지고, 왜냐하면 짐이 남아있는 상태에서는 조금 불분명할 수가 있잖아요.
음. 그렇죠. 또 이게 짐이라는 게 또 어떻게 보면 간접점유?
그렇죠.
예.
예. 점유의 어떤 징표?
예.
이런 그걸로 오해될 수가 있어서, 짐도 안 빠져나갔는데 명도가 됐다고 이렇게 이제 나중에 오해가 될 수가 있어서 이런 부분이 꼭 필요하다는 거죠.
음. 음.
예.
아.
그래서 이제 요런 그 합의를 매매 계약 전에 명도가 되거나 되는 방향으로 합의하시는 것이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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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이게 뭐 임차인이 뭐 5년이 됐고 10년이 돼서 아, 친해.
기본적으로.
알아서 해줄 거야. 다 나랑 얘기 끝났어. 라고 하지 말고 단단하게 이렇게 문서로 남겨줘라.
예. 예, 그렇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뭐 계약하고 나서 이제 임차인이 명도돼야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면, 부득이 상황이라면은 조금 가급적이면 조금 보수적으로, 다시 말하면, 이게 과연 세입자가 진짜 약속을 지켜줄까?
음, 음. 음.
혹시 내가 이 매매 계약을 해놓고 매매 계약을 못 지켜주는 그런 상황, 엄중한 상황을 이용해서 세입자가 나를 뒤통수 때리지 않을까, 무리한 요구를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깊이 하셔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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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그 세입자가 약속을 틀림없이 지켜준다라고 하는 어떤 보장장치, 이런 부분이 있을 때만 매매 계약 이후에 명도하는 그런 구조를 가져가셔야 됩니다.
음. 음.
예를 들면 그 장치가 뭐냐라고 하게 되면 세입자가 뭐 아예 그 예를 들면 약속을 매매 계약 이후 뭐 한 2달 안에 명도한다 이렇게 만약에 합의하려면 세입자가 그걸 안 하게 될 때는 어마어마한 페널티 이런 걸 다 물게 된다라는 합의서를 쓰지 않습니까?
아. 음. 음.
근데 그 어마어마한 페널티를 물 수 있는 자력이 되는 능력이 되는 세입자, 예를 들면 아주 대기업이라든지, 그렇지?
어. 예.
대기업 계열사라든지,
뭐 회사, 은행 뭐 이런 거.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런 데는 약속을 좀 지켜요. 왜냐하면 그 약속을 안 지키면 위약금이 엄청나기 때문에.
그렇죠. 예, 계속 쌓이니까.
그렇죠. 그건 안 지키고는 못 배기지 않습니까?
예. 음.
그리고 또 보증금이 좀 아주 넉넉한 사람, 세입자.
아.
보증금이 10억, 뭐 20억 이런 식으로 있어서 자기 돈 까먹을 수 있는 사람.
막, 예. 자기 돈 까먹으면 <laughs> 어유, 그렇죠.
<laughs> 그렇죠. 그런 세입자들은 약속을 해도 큰 상관이 없다는 거죠.
근데 자력이 없는 망한 사무실, 예.
예. 그렇죠. 간당간당한 그런 세입자들은 뭐 그냥 헬타면 해보세요.
<laughs>
난 아무것도 없어요.
음, 음, 예, 그러니까 배째.
뭐 이렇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예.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은 최대한 보수적으로 약속을 하셔야 되고, 또 뭐 필요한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약속을 하고 명도 합의를 하고 그 다음에 집행, 공증, 집행에 관한 공증, 제소전 화해 이런 부분들도 법적인 절차를 조금 뒷받침을 해 놓으셔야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뭐 3개월 뒤에 나간다 이렇게 해놓고 안 나가게 될 경우에 마음이 바뀌어서 안 지키게 될 경우가 있으니까 그런 경우를 대비해서 제소전 화해 신청을 좀 한다든지, 아니면 그 명도 공증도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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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네, 예, 예,
6개월 이내, 지금부터 6개월 이내 그 명도하는 그런 내용들은 명도 공증도 가능하단 말이에요.
어. 그러니까 명도 공증을 저번에 찍었잖아요, 영상을.
예, 예, 그렇습니다.
예, 모르는 사람 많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런 여러 가지 장치들, 그런 장치들이 다 뒷받침 되는 그런 케이스에만 좀 이렇게 그 합의, 그러니까 매매 계약된 이후에 명도한다라고 하는 부분은 그만큼 굉장히 조금 조심스럽게 접근하셔야 되는, 너무 쉽사리 이렇게 뭐 합의서 한 장 믿고 그렇게 함부로 할 것이 아니다, 이런 말씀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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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음, 네.
예.